Lead us to you. Show us your mercy, majesty lifted up on high.
부부의 간절한 마음을 듣고 설쌤이 한달음에 찾아왔습니다.
It tells of your
탄이 누가 왔어?
설쌤을 보자 역시나 짖는 탄이.
어, 이러는구나, 너.
짖는 게 처음 보냐? 어? 어? 어?
탄이 누가 왔어? 선생님 왔어? 탄이 선생님 왔어?
들어가도 괜찮죠?
문제 행동도 봤으니 이제 만나봐야겠죠?
안녕. 안녕하세요.
탄이 선생님 오셨네?
지금 가장 걱정되는 게 이 문제인 거죠?
그렇죠.
들어왔을 때 이렇게 짖는 거. 아우, 그리고 목, 목청도 크네. 그리고 어떻게 해결해야 될지 한번 좀 고민을 한번 해볼게요.
알겠습니다.
네.
예.
저희 한번 그러면 앉아서 말씀을 한번 나눠.
탄이의 문제 자세히 살펴볼까요? 온종일 손님이 드나드는 책방. 그런데 탄이는 책방에 오는 손님을 보면 짖느라 바빴는데요. 탄이를 보고 결국 들어오지 못했던 손님들. 보호자 부부는 녀석이 짖는 이유를 몰라 참 답답했습니다.
지금 영상을 잠깐 보면 탄이의 감정이 저렇게 짖을 때 감정이 어떤 것 같아요? 지금도 완전히 싫다가 아니에요.
어,
우선은 첫 번째로 볼 수 있는 게 꼬리가 어느 쪽에서 흔들리는 것 같으세요?
오른쪽.
그쵸? 오른쪽 면에서 흔들리죠. 근데 지금 보면 밖에 있는 사람을 보고 스트레스 시그널 없이 꼬리가 오른쪽으로 되게 넓은 폭으로, 그리고 이렇게 동글동글도 되게 좋다라는 표현이거든요.
어, 아, 어,
이런 표현들이 많이 나타나요. 이게 지금까지 이 연구 결과와 추측으로는 몸의 오른쪽에서 흔들릴수록 긍정적인 감정일 가능성이 높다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아, 꼬리가요?
네.
아,
그러니까 우리가 그 즐거움이나 약간 긍정적인 감정을 처리하는 곳이 좌뇌거든요. 좌뇌는 오른쪽의 움직임을 이 교차하니까.
아, 그렇죠. 예. 예.
그래서 꼬리가 오른쪽에서 움직일수록 더 긍정적일 가능성이 높다라고 지금 추측을 하고 있단 말이에요.
음,
여쭤보고 싶은 게 탄이가 오기 전부터 하셨어요? 아니면 탄이가 온 이후에 하셨어요?
탄이가 삼 개월 차 때?
응, 삼 개월째.
삼 개월 차 때, 올 때 책방을 하고 있었죠.
음,
쌤, 왜요? 뭔데요?
제가 왜 이걸 여쭤봤냐면, 음, 그러니까 반려견과 같이 있을 만한 인테리어가 아니에요.
예?
특히 이렇게 통유리로 된 곳이 많이 그래요.
아니, 탄이가 짖는 이유가 이 통유리로 된 문 때문이라고요?
이게 뭐냐면 우리가 영어로는 barrier frustration이라고 해요. 장애물로 인한 흥분. 내가 이 사람이 궁금하고 확인하고 싶어요. 눈에는 보여요. 하지만 갈 수 없어요. 그러면 좀 짜증이 나요.
아,
그리고 그 짜증을 짖음이나 흥분으로 표현해요. 그래서 그 장애물이 없어지는 순간 그 행동이 사라져요.
탄이가 짖는 원인을 정확히 확인하기 위해 실험을 해봤습니다. 우선 울타리를 설치하고 유리문은 열어놓은 상태로 사람이 와보기로 했는데요.
저희가 실험 한 번만 해볼게요. 지금 뭘 해보려고 하는 거냐면 barrier frustration, 그러니까 장애물에 인해, 인해서 짜증이 나서 흥분하고 짖는 아이들한테 이 문을 한번 열고 누군가 들어올 때 반응을 한번 확인해 볼게요.
예. 아, 알겠습니다.
과연 탄이의 반응은? 어? 외부인을 보고도 짖지 않는 녀석. 탄이야, 너 좀 낯설다?
흥분도가 높아지는 이유가 뭐였냐? 문이었던 거예요.
아,
문 밖에서 사람이 이렇게 하고 있고 나는 만나지 못하고 확인을 못하고 이 사람이 괜찮은 사람인지 아닌지 확인도 못하는 상황이 오니까 점점 점점 흥분도가 올라가다 터져버리는 거고, 지금 뭔가 막고 있는 게 없고 내가 그 바로 앞에 있지 않고 이게 막고 있긴 하지만 들어와서 바로 냄새를 맡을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되니까 별로 큰 반응이 없는 거예요.
예. 아, 아,
음.
음.
그래서였을까요? 밖에 있는 손님을 향해 그렇게 짖던 녀석이 막상 손님이 책방 안에 들어오면 짖음을 멈추고 조용해지더니 냄새를 맡으며 반기기까지 했는데요.
또 막상 들어오니까 안 짖네요.
들어오면 안 짖습니다. 예, 냄새 맡고 이제 그 적인지 아군인지 파악되면은 이제 그 다음부터는 좀 가만히 있고요.
사람들의 손길을 얌전히 즐기는가 하면 좋아서 애교까지 부리던 녀석. 결국 탄이는 사람이 너무 좋아서 빨리 만나고 싶은 마음에 자다가도 인기척이 들리면 벌떡 일어나 반응했던 건데요.
여기 카페는 주 며칠 하고 계세요?
주 육 일.
주 육 일.
예.
매일 나와요?
예, 거의.
거의 매일.
예, 예.
이게 만성 스트레스가 될 수도 있어요.
우리가 이 강아지 교육 프로그램 중에 Canine Emotional Detox라는 게 있어요. 강아지의 감정 디톡스.
음.
거기에 꼭 나오는 게 뭐냐면 오전에 한 시간, 저녁에 한 시간, 전혀 방해받지 않는 반려견만의 시간을 만들어주라고 해요.
아.
얘는 그런 시간이 전혀 없어. 그런 시간이 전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쉬다가도 누가 오면 짖어야지.
그렇죠, 그렇죠.
전혀 방해받지 않고 쉬는 시간이 별로 없을 거란 말이죠. 그러면 이게 만성 스트레스로 작용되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러면 조금 더 예민해지게 할 수도 있고 조금 더 짖는 모습이 나타날 수도 있는 거죠.
음. 아.
보호자가 항상 함께 있는 게 무조건 좋은 건 아니에요. 특히 분리불안이 없는 아이들한테는 혼자만의 시간을 가끔씩 주는 것도 괜찮아요. 그래서 탄이의 이 만성 스트레스를 좀 줄여주기 위해서 우리가 격일로 나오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하나만 여쭤보고 싶은 게, 예, 이제 저희가 가게에 나와서 밖에서 쉬를 하는데 그 텀이 이제 그 길지가 않고 한 세 시간에서 네 시간?
음. 화장실에 대한 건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어.
얘네들이 정상적으로 스트레스 받지 않고 오줌을 참을 수 있는 시간이 여덟 시간에서 열 시간이에요.
아.
방광에 오줌을 모아놓고 있을 수 있는 시간이.
예, 예, 예. 아.
그래서 아침에 한 번, 저녁에 한 번 밖에 나가서 오줌을 싸도 큰 문제가 없다라는 거죠.
아, 그래요?
네, 강아지들은.
아. 다 저로, 저쪽으로 타.
이리 와.
게다가 탄이의 문제는 책방에서만 있는 게 아니었습니다. 보호자 부부는 탄이와 함께 매일 차를 타고 출퇴근을 했는데요. 그런데 차만 탔다 하면 난리를 쳤던 녀석.
알았어. 아니. 알았어. 응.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니야, 귀 아파.
차 타면 항상 이래요.
예.
운전하시기 힘드시겠어.
아, 뭐, 거의 너무 일상처럼 이러니까. 알았어, 알았어. 응.
어릴 때부터 차만 타면 힘들어하더니 갈수록 심해졌답니다.
너, 안 돼, 안 돼.
결국
아니야. 야.
아! 아니!
야!
차 시트를 물어뜯기까지 하는 녀석.
안 돼. 그거 먹으면 어떡해. 응? 먹으면 어떡해.
아이고, 차가 성한 곳이 없네요. 세상에, 이게 웬일인가요?
다, 이게, 예, 탄이가 이거 파가지고.
이게 다 탄이가 이런 거예요. 처참하네요, 차가.
<laughs>
아! 이거는 전형적인 불안, 차 탔을 때 불안이에요. 차가 이동함으로써 너무나도 많은 소리 자극과 시각 자극들이 들어오면서 거기에 대해서 불안을 느낀다고 보시면 돼요.
아,
지금 차 탔을 때 우리가 탄이가 어떤 행동들을 하는지 보면 가장 기본적으로 lip licking이라고 하는 혀를 낼름거리는 행동 계속해요. 하품, 이것은 스트레스 시그널이에요. 그리고 이제 whining이라고 하죠. 낑낑거려요. 그리고 가만히 앉아있지 못하죠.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이것도 스트레스 시그널의 표현이죠. 그러니까 지금 차 안에서 되게 많은 스트레스를 받고 있고 불안해요. 그리고 이런 불안들이 합쳐지고 짜증이 나면서 나만의 마음을 안정시키는 방법이 물어뜯음으로 나타나는 거죠. 씹으면 그 불안이 좀 줄어들어요. 그래서 불안할 때 씹는 아이들이 되게 많아요.
어,
가장 안전한 건 사실 kennel이에요. Soft kennel이든 hard kennel이든 kennel을 이용을 해야 되는데 사실 지금 kennel 안에 들어가도 안에서 막 나오겠다라고 하고 불안해할 거기 때문에 교육적인 면도 좀 같이 들어가고 해야 돼요.
차만 타면 불안해하는 반려견을 위한 교육법. 잠시 후 꿀팁에서 공개됩니다. 궁금하면 채널 고정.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